예전에 올린 이 영상에 계속해서 댓글이 달린다. 내 영상은 사실 조회수 대비해서 댓글이 많이 달리진 않는 채널이다. 그리고 나랑 성향이 비슷한 오랜 구독자들이 많아서 보통은 좋은 댓글만 달렸다. 하지만 이 영상으로 평생 받아볼 악플은 다 받아본 듯하다. 과분한 관심에 몸둘 바를 모르겠다. 악플의 내용은 다양하지만 주로 이런 여자랑 결혼하면 인생 망한다. 왜 결혼 못하는지 알겠다. 등의 의견들이다. 나 류한빈, 어느덧 7년차 유튜버. 쿨하고 칠하게 이런 댓글쯤이야 웃으면서 넘길 수 있어야 하는데 나는 솔직히 쫌생이라서 이런 댓글 보면 긁힌다. 영상을 올리고 몇 달이 지나서야 이 악플들을 이해하게 되었다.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도피성 해외여행이나 다니는 여자. 이 한 줄이 나를 다 설명하는 문장이라면 나는 충분히 욕먹을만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자 악플러들을 이해하기 시작한 것이다. 나는 어릴 때부터 계속 새롭고 짜릿한 것을 찾아 나서는 사람이었다. 어쩌면 도파민 중독이라는 말이 유행하기 한참 전부터 도파민 중독자였는지도 모르겠다. 남들은 나보고 갓생 산다고 하지만 나는 사실 현대인이 가장 한심하게 생각하는 도파민 중독자였는지도 모른다.
저 맞은편에 섬이 보이시나요? 저는 오늘 수영을 해서 저 건너편 섬까지 갈 예정입니다. 혼자 가는 건 아니고 동행이 총 8명이 있고 작은 구조선이 하나 따라갈 거예요. 그래서 가이드가 안전하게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늘 새롭고 재밌는 일을 찾아서 배우기 바빴다. 내가 안 해봤던 일인데 재밌어 보인다면 침을 질질 흘리면서 달려들었다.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 나를 짤짤이라는 애칭으로 불렀다. 짤랑짤랑거리면서 매일 돌아다닌다고 짤짤이.
어릴 때부터 어른들에게 이런 말을 종종 듣곤 했다. 너 여자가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이 많으면 남자들이 싫어한다? 나는 그 말을 너무 싫어했다. 하지만 싫어하면서도 그 말에 흔들렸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이런 내 모습을 싫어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 지난 영상의 댓글을 보면서 어릴 때 들었던 어른들의 말이 생각났다. 그래서 긁혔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나는 그렇게 생겨먹었다. 대중교통 타는 것도 힘들었던 때가 있었다. 1년도 채 지나지 않은 최근이다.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줄줄 흐르고 문득 숨이 잘 안 쉬어져서 계속 심호흡을 했어야 했던 때가 있었다. 숨통이 트일 곳을 찾아가야 했다. 그때 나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지금 나는 자연을 찾아가야 한다는 걸. 꼭 해외여야만 했을까? 아니다. 처음엔 경상북도 바닷가에 있는 작은 시골 마을에 갔다. 여름 내내 먹고 책 읽고 수영하고 강아지와 산을 탔다. 아버지는 나한테 노는 게 지겨워질 때까지 실컷 쉬어보라고 하셨다. 더 이상 도저히 못 쉬겠다 싶을 때가 있을 거라고. 하지만 아빠가 틀렸다. 미안하지만 노는 게 지겨워지진 않았다. 다만 다양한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게 좀이 쑤셨다. 그 작은 시골에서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가족, 그리고 자주 가는 카페 사장님 정도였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가고 싶었다. 발리는 독특한 도시다. 1박에 100만 원이 넘는 신혼여행용 초고급 리조트도 있지만 어떤 지역에는 배낭여행객들이 묵는 10,000원짜리 게스트하우스가 수두룩하다. 혼자 여행에는 1박에 3만 원이면 수영장 딸린 꽤 괜찮은 숙소에서 지낼 수 있다. 저렴한 숙소엔 벌레가 좀 나오긴 하지만 시골에서 지낸 경험이 있기에 적응이 됐다. 가끔 빈대, 물벼룩, 모기, 벌레에 쏘여서 좀 가렵긴 하지만 동해에서 해파리 꽤나 쏘여본 나에겐 귀여운 수준이다. 지내다 보니 요령이 생겨서 숙소 가격을 더 흥정할 수도 있었다.
이미 나는 생존력 만렙의 30대로 자라나 있었다. 연기하는 걸 반대하시는 부모님 덕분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연기 레슨을 받았다. 크리스마스에는 길거리에서 케이크 파는 일을 했다. 학회장에서 안내하는 일도 했다. 박람회에서 판촉하는 일, 모델하우스 안내, 서비스 직종에서는 안 해본 일이 없다. 연기를 했기 때문에 광고 영상을 찍어서 돈을 벌기도 했다. 심지어 무지외반증 전문 병원에 발모델을 한 적도 있다. 말 그대로 발연기를 했다. 21살 때부터 극단 생활을 하면서 잔재주들도 조금 늘었다. 작은 극단에서는 무대 의상도 만들고 무대도 만들고 기계도 만지고 모든 것들을 단원들이 셀프로 해야 한다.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공구는 다 다룰 줄 알고 패턴을 떠서 바지 한 벌 정도는 재봉틀로 만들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His name Bayan. Bayan.
아, 바이안.
Yeah, we call Bayan.
바이안 안녕?
Bayan.
아.
인생의 어느 날 돌아봤을 때 내 발자국은 어떨까? 적어도 원하는 걸 모두 뒤로 미룬 채 아등바등 살았구나 하는 후회는 없을 것 같다. 적어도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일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멍청이이길 바라진 않는다. 내 연인이 나만 바라보고 친구 따위 없는 해바라기이길 바라진 않는다. 내 자녀가 공부밖에 모르는 바보이길 바라지 않는다. 내 부하 직원이 내 말만 고분고분 다 듣고 자기 생각이 없길 바라진 않는다. 내 부모님이 나만 바라보고 자기의 온 인생을 나에게 희생하길 바라지 않는다. 그들이 그들만의 예쁜 색깔로 인생의 화려한 발자국을 남기길 바란다. 그리고 내가 평생 사랑할 사람도 내 발자국을 보고 같이 아이처럼 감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길 바란다. 나는 어릴 때 그렇게 좋아하는 게 많으면 남자들이 싫어한다 라는 말을 듣고 자랐지만 나는 어린 여자아이들에게 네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좋아하게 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나라 라고 해주는 어른이 되고 싶다. 운이 좋게도 내 주변의 사람들은 내 무지개 발자국을 사랑한다. 온라인상에서 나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 수많은 악플에 시달려도 견딜 수 있는 이유다.
여기는 길리섬이고요. 저는 길리섬의 최약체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연료를 태워서 다니는 동력은 하나도 들어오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걸어 다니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마차를 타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어릴 때 자전거를 안 배워가지고 자전거를 일단 탈 줄 모릅니다. 그리고 마차는 안 탑니다. 개인적인 신념에 의해서. 그래서 <laughs> 걸어 다녀야 되는데 이 섬이 엄청 큰 건 아니라서 걸으려면 불가능한 건 아닌데 기동력이 많이 딸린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지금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laughs> 제가 훨씬 일찍 출발했는데 친구들은 지금 먼저 도착했다고 합니다. 얼른 얼른 가야겠어요. 이 길이 맞나?
물론 남들의 이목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나만의 철학으로 고고하게 사는 것? 불안한 일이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온통 평균에 대한 이야기 투성이다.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비교가 된다. 엄마 친구 딸은 어느 집안에 시집 갔다더라. 엄마 친구 아들은 몇 억을 모아서 벌써 아파트를 샀다더라. 이렇게 살아도 될까? 불안할 때 나는 유품정리사의 영상을 본다. 나답게 사는 게 눈치 보여서 힘들 때 나는 항상 내가 죽는 날을 상상한다. 그러면서 타인이 설정한 목표에 인생이 삼켜지지 않도록 하겠다는 다짐을 한 번 더 다진다. 아무래도 난 죽기 전에 나는 35살에 남들보다 10년이나 일찍 아파트를 샀어. 성공한 인생이었지. 하면서 뿌듯할 것 같진 않다. 건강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후회 없이 해보고 싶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뒤로 미루고 싶지 않다. 다르게 사는 것이 두려워서 누군가 내 모습을 미워할까봐 초조해하며 좋아하는 일을 미루지 않으려고 한다. 최근에 감명 깊게 읽은 시가 있다. 삶을 살지 않은 채로 죽지 않으리라. 도나 마르코바. 나는 삶을 살지 않은 채로 죽지 않으리라. 넘어지거나 불에 댈까 두려워하며 살지는 않으리라. 나는 나의 날들을 살기로 선택할 것이다. 내 삶이 나를 더 많이 열게 하고 스스로 덜 두려워하고 더 다가가기 쉽게 할 것이다.
날개가 되고 빛이 되고 약속이 될 때까지 가슴을 자유롭게 하리라.
어, 순해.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상관하지 않으리라.
응, 아이 귀찮아.
씨앗으로 내게 온 것은 꽃이 되어 다른 사람에게로 가고 꽃으로 내게 온 것은 열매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선택하리라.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 날 새벽 3시에 쓴 시.